안녕하세요, 로렌조입니다. 오늘은 지금까지 제 투자 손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손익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과거에서 현재까지 투자한 데이터들을 모두 뽑아 보시면 어느 투자를 지향하고 어느, 어느 부분 투자를 지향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한 오 년 전부터, 오, 육 년 전부터 코인, 국장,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를 했었고요. 코인은 사 년간 했었어요. 사 년간 하면서 보세요. 대부분 마이너스예요. 이십일 년은 마이너스 백오십, 그 다음엔 천오백, 아, 천삼백, 그 다음 플러스 사백팔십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은 마이너스 백삼십. 근데 제가 코인을 그래서 토탈 마이너스 천백 정도 손해를 봤고요. 근데 코인을 제가 어떻게 했냐면 장기 투자는 하지 않고 뭐 비트코인이든 이더, 이더리움 클래식이든 뭐 또 뭐가 있죠? 리플이든 대형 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무조건 투자해서 단타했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이 데이터들이 말해줘죠. 실패했다는 걸요. 그래서 결국 해보면 코인은 그냥 무조건 장기 투자해야지 살아남는 거고, 그리고 장기 투자도 비트코인만 장기 투자. 근데 변동성이 비트코인은 막 너무 크-, 이렇게, 이렇게 커요. 근데 이거를 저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을 한다고 하면 뭐 시드의 이에서 삼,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만 가져갈 수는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지금은 비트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. 코인은 아, 제가 투자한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는 아니다. 변동성이 너무 크고, 어, 코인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니까, 알고리즘이 어떻게 돼서 이게 흘러가는지 모르니까 코인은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국장입니다. 이천이십 년부터 그 올해까지 했죠. 지금 보면 이십삼 년까지 여, 여기까지는 수익은 났는데 금액이 작아요. 왜냐하면 처음 시작해가지고 아마 몇백에서 몇천, 한 천만 원 안으로 투자를 했을 거예요. 그래서 근데 플러스를 난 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고 공모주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. 공모주 청약을 해서 몇 줄 받아서 그거를 상장하자마자 팔아서 수익을 봤는데, 사실 하다 보면 공모주로만 만족을 하지 않죠. 그래서 시드를 점점 더 늘렸죠. 몇 천에서 몇 억까지. 이십사 년은 공모주 말고 제가 제대로, 어, 단타를 쳐서 말아먹었죠. 마이너스 한 삼백 정도. 그리고 그러다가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이십오 년에 어, 여기, 여기는 한투고요. 한투 계좌고 메리츠 계좌, 이게 중요해요. 여기서 제가 삼억을 넣어요. 삼억으로 단타 치다가 마이너스 삼천백팔십만 원, 이것까지 치면 한 삼천사백만 원 정도 손해를 봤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됐는데 시드가 커서 엄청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 느낀 거는 제가 단타를 쳤는데 국장은 거의 단타장이잖아요. 천하제일 단타 대회잖아요. 근데 두산 인프라코어도 제가 투자를 했었고 한화도 투자를 했었고 뭐 잡주도 투자했지만 근본주도 투자했더라고요. 그래서 가만 놔뒀으면 올라, 대부분 많이 올랐을 게 많았는데 단타 쳐서 이렇게 손해를 봐서 아, 역시 나랑 단타는 아니구나. 그리고 이런 큰 금액으로 단타를 친다는 거는 이 편하지가 않죠. 잠이 안 오거든요. 그리고 기준이 없었어요. 단타를 친다면 뭐, 뭐 손절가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분석도 안 하고 그냥 막 오르면 들어가서 한 일, 일, 이 퍼센트 떼기로 먹는다 생각해서 결국은 큰 손해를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국장 단타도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근데 국장을 하다 보면 나중에 제가 영상을 찍겠지만 이 욕심이라는 게 단타를 하다 보면 계속 단타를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런, 어, 도파민을, 어, 막을 방법이 없다 생각해서 같이 투자를 한다 국장으로, 그런 사람 별로 없잖아요. 굳이 국장으로 같이 투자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 해외 미국 주식을 놔두고. 그래서 국장도 X. 그리고 해외 투자, 유일하게 제가 수익을 본 거는 여기 해외 투자예요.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까지는 시드가 많이 없었어요. 이때까지 이십삼 년까지도 시드가 작았죠. 그러니까 플러스. 그리고 이십사 년부터 시드를 일억까지 올리게 돼요. 그래서 여기 육천, 아니, 육백오십만 원 이십사 년에 벌었고, 또 이십오 년에 백팔십만 원. 메리츠는 마이너스 이십칠만 원이지만 액수가 작으니까 한 그래도 국장, 아니, 해외 수익을 총 합하면 천만 원 정도가 돼요. 그래서 근데 해외 투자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거의 단타가 아니에요. 거의 에스앤피 오백, 스파이, 그리고 보잉 거의 두 개만 했거든요. 근데 단타가 아니고 사서 보잉은 한 육 개월도 가지고 있었던 적이 있어요. 육 개월. 그리고 스파이는 제가 가지고 있다가 좀 지겨워서 팔았거든요. 그래서 거의 이게 스윙 투자예요. 근데 국장으로는 스윙을 했었어도 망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때 판 것보다 스파이도 그렇고 보잉도 그렇고 아, 보잉은 좀 그런가? 스파이 봤을 때는 그냥 가만 놔뒀으면 수익을 더 많이 받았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해외는 어, 스윙이나 장투다. 그리고 제가 이 스윙 하나 팁을 드리면, 제가 이게 거의 다 보잉이에요. 보잉을 어떻게 벌었냐면 이 차트를 볼게요. 저는 각 그 기업마다 적정 주가가 있다고 생각해요. 뭐 제가 분석한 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는 시간이 이제 얼마 없으니까 안 드리고, 근데 저는 보잉은 이백으로 봤어요. 이 파란색 선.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 전부터 투자를 했었죠. 그랬을 때 이백에 어, 아래로 빠지면 샀었, 샀었어요. 실제로 제가 투자했었고, 그리고 한 십 퍼센트 이상 한 이백삼십 정도 갔으면 또 팔았고요. 이때 제가 고점은 못 맞추니까 또 이때 떨어졌을 때 또 샀어요. 그리고 또 올랐을 때 팔았고, 또 떨어졌을 때 샀고, 샀고, 또 샀고, 샀고 이렇게 샀어요. 그리고 또 한 이때쯤 팔았고요. 근데 이때가 기다리는 기간이 되게 힘들었죠. 한 일 년 정도, 아까 육 개월이라고 잘못 말씀드렸는데 한 십 개월 이상을 제가 기다렸어요. 근데 이게 기다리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주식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이 포머가 오거든요. 이 기간 때 그 엔비디아나 뭐 브로드컴 같은 주식들은, 그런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은 폭등을 했거든요. 다들 미국 주식하면 돈을 벌고 있을 때 저는 그 보잉을 해서 주가가 오히려 빠지고 있었으니까 제가 사면서도 아, 이게 맞나? 이게 이렇게 싹 빠지는 게 더 빠지진 않을까라는 의심이 한편으로는 있었지만, 이거를 버틴 이유는 제가 보잉을 샀을 때 확신을 하고 계속 모아갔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익절하고 팔고, 이때 제가 일억을 들었거든요. 일억을. 그래서 십 퍼센트만 해도 천만 원이잖아요. 이때 좀 제일 많이 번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기업 분석을 했을 때 이 보잉이 있고, 이 비행기 제조사는 전 세계에 두 곳밖에 없어요. 보잉이랑 에어버스. 근데 에어버스는 유럽 거고 보잉은 미국 거예요. 그 시장을 양단하고 있는데, 어, 요즘 에어버스가 보잉 사고 많이 나면서 에어버스 매출이 많이 올라가고 주가도 더 올라가고 있, 이때는 그랬었어요. 근데 보잉이라는 기업에 다른 기업들이 점유율을, 어, 뺏어갈 수 있을, 있을까 생각했을 때 없거든요. 누가 비행기 업, 진입장벽이 높아요. 누가 창업을 해서 비행기 업체를 만들겠어요? 또 비, 보잉의 아성에 도전을 하겠어요?
없어요. 보잉밖에 없어요. 그나마 에어버스인데 제가 보잉을 좋게 본 거는 미국 회사예요. 미국 회사. 어떻게든 미국에서 안 망하게 놔둬요. 이 망하게 놔두지 않아요. 거기에다가 전투기까지 제조 방산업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국, 그리고 국가의 산업의 한 축이기 때문에 어, 절대 망하게 미국에서 두질 않고, 코로나 때 위험했을 때가 있어요. 파산안이 많이 했을 때도 미국 정부에서 그 자세히 모르겠는데 지원해주겠다고 얘기까지 했었는데 보잉에서 거절했어요. 따로 투자자를 모집해서 채권을 발행했나? 그래가지고 살렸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좀 여유가 있는 회사예요. 미국 정부 보통은 망하기 직전이면 미국 정비, 정부가 제안을 하면 받아들이거든요. 근데 보잉은 굳이 정부의 컨트롤을 안 받겠다, 안 받고도 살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고, 실제로 그렇게 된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보잉이 엄청 탄탄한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버틸 수 있었던 거고요. 어, 그래서 보잉 너무 길어지니까 보잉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보잉으로는 그렇게 스윙을 해서 이게 돈을 벌었다. 그래서 총 천만 원 정도, 거의 다 보잉으로 본 거예요. 보잉 스윙으로. 어, 스파이도 있지만 손익 합계는 마이너스 삼천육백팔십 뭐 만원 정도 세금 제외해서 됐고, 이게 수업료죠. 하, 수업료를 너무 비싸게 치렀죠. 그리고 약 오 년간, 오 년의 수익, 수업료예요. 그래도 저는 여기서 깨닫고 정신 차리고 코인이랑 국장 안 하거든요. 그리고 투자를 하더라도 뭐 단, 이제 스윙은 스윙대로 하고, 단타를 하면 뭐 손절가를 정해놓고 뭐 손절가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해서 무조건 지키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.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투자를 십 년 넘게 하는, 하는데 맨날 똑같이 해가지고 잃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주식하면 안 돼요. 예. 정신을 차려야 돼요. 어, 저도 사실 좀 그렇죠. 오 년 동안 마이너스 났다는 거는. 근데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는, 어, 수업료를 내고 정신을 차렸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스파이 사라라고 하면 말을 안 들을 거거든요. 저도 그랬으니까. 단타 코인 다 해보고 돌고 돌아서 스파이거든요. 장기 투자. 근데 그까지 오는, 여기까지 오는 데까지의 그 시행착오가 많이 걸리죠. 그렇기 때문에 하실 거면 무조건 소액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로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세요. 정신 차리면 여기 와 있을 거예요. 제대로 했다면. 네.
그리고 제가 그러면 결론, 결론을 말씀드려야 되죠. 코인 국장은 절대 하지 말 것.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해당되는 부분일 거예요. 그리고 국장, 우량, 근본주, 장투는 하나에서 두 개 종목은 괜찮. 뭐 이것도 사실 비추긴 한데 국장에 되게 좋은 종목이 있잖아요. 그런 거 뭐 비중을 전체 비중에서 한, 한 오 퍼센트 이하로 해서 가져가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장기 투자로요. 그리고 두 번째, 해외 주식 할 것. 보잉 같은 우량 좋은 기업 적정 주가를 알고 빠졌을 때 사고 올랐을 때 파는 게 스윙 투자죠. 뭐 수개월 동안 안 팔, 일 년 동안 안 팔 수도 있어요. 주가가 안 올라왔을 때는. 네, 그런 스윙 투자. 그리고 스파이 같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 투자. 장기, 장기 투자는 무조건 승리합니다. 결론은 이건 하지 말고 미국 주식만 하자, 해외 주식만 하자. 그것도 큰 비중은 장기 투자로 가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비중은 미국 장기 투자 구십 퍼센트, 단기 투자 십 퍼센트예요. 근데 단타든 스윙이든 뭐든 십 퍼센트인데 이걸 넣는 이유는 심심하거든요. 장기 투자만 하면 심심해서 자꾸 막 손이 가게 돼요. 다른 거에 막 클릭을 하게 돼요. 그럴 거라면 그냥 아예 투자 비중을 낮춰서 딱 정해놓고 그것만 하는 거예요. 하고 싶은 거. 저는 삼천만 원이거든요. 지금 십 퍼센트를 했는데 제 자산이 커지면 이 규모가 더 줄겠죠. 근데 커지더라도 무조건 삼천만 원으로만 고정해 놓고 이걸로 뭐 단기든 스윙이든 뭐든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. 근데 과거처럼 하진 않겠죠. 이제 뭐 손절가나 기업 분석을 해놓고 들어가겠죠. 그리고 어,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억을 투자했으면 수익률 십 퍼센트에 이십 년을 투자하면 육억 칠천만 원이 돼요. 그리고 자본보다는 시간이 더 중요하거든요. 삼십 년으로 바꾸면 일억이 십칠억이 돼요. 보시면 십, 십칠 배가 되죠. 수익률 퍼센트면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말씀드려요. 연평균 수익률. 그리고 수익률 배당을 받으면 또 재투자하고 했을 때 십 퍼센트가 나오거든요. 했을 때 이 십칠 배, 어, 무슨 수로 이길 수 있겠어요? 이런 단타 아무리 해봤자 삼십 년 뒤에 일억이 십칠억이 돼 있을까요? 전 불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큰 비중으로는 미국 지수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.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누구한테나 추천하고 필수다라고 생각해요. 뭐 단기적으로 일 년, 이 년, 뭐 오 년 앞만 보고 사, 살아갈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멀리 봐야 돼요. 이런 단타, 맨날 단타하면 수익률 얼마 되지도 않아요. 장기 투자에 비하면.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삼십 년보다 더 오래 투자할 수 있어요. 오십 년 이상 투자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수익률이 몇 배가 되겠어요? 어마무시해지는 거겠죠? 네, 그래서 무조건 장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미국 지수 장기 투자를 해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제 장기 투자 포트인데요. 에스앤피 오백 삼십 퍼센트, 그 나스, 아, 삼십오 퍼센트, 나스닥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게 칠십 퍼센트고요. 그리고 애플이 십오 퍼센트예요. 왜 이것만 넣으면 되는데 왜 애플을 넣으냐 하면, 애플이 너무 좋은 회사고 저도 아이폰을 쓰고 있고 애플워치를 쓰고 있고 또 에어팟도 쓰고 있어요. 근데 삼성보다 기능이 더 좋아서 쓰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애플 감성을 좋아하는 건데, 이게 이 사람들이 코카콜라 마시는 것처럼 그 사람들의 뇌리, 뇌리에 이미 인식이 돼 있어요. 애플이라면 더 고급스럽고 더 쓰고 싶고 조금 더 비싸더라도 삼성보다는 애플을 사고 싶다라는 게 각인이 돼 있거든요. 애플이 시총도 이미 너무 커져가지고 코스피랑 코스닥 다 합한 시총보다 애플 하나 회사가 더 크거든요. 그리고 현금 흐름이 너무 좋아요. 현금을 엄청 많이 비축해 놨어요. 그 돈이면 큰 회사들 그냥 마음먹으면 인수할 수가 있어요. 물론 반독점 그런 걸 조심해야 되기는 하지만 엄청난 폭, 잠재, 폭, 잠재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워렌 버핏도, 버핏도 애플 주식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코카콜라랑 쉐브론이 오 퍼센트 있는데 넣은 이유는 배당 때문에 넣었어요. 안정적인 회사기도 하고 나이가 들면 현금 흐름이 필요한데 이, 이런 회사들을 주식은 저는 모아가야 된다 생각하는데 현금이 필요할 때가 오면 파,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거든요. 팔기 싫어서 배당을 받기 위해서 코카콜라랑 쉐브론은 안정적인 포트를 위해서 수익률이 좀 줄더라도 십 퍼센트 넣고요. 그리고 하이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탄소년단의 하이브거든요. 저는 대부분의 산업이, 한국 산업이 중국에 잠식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케이팝은 잠식을 따라 할래도 따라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. 그 케이팝만의 그런 강점이 있죠. 그냥 아이돌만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에서 카피를 하지만 우리나라 케이팝 같은 퍼포먼스는 못 나오거든요. 그걸 어떤 수치로 말로 해서 표현을 할 수는 없어요. 방탄 비티에스 팀의 한 명 한 명을 봤을 때 뭔가 수치로 계산되는 게 아니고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죠. 그리고 비티에스가 저문다고 해도 하이브가 제이와이피, 에스엠 그리고 와이지 시총을 합친 것보다 더 크거든요. 그래서 그 자금력으로 또 다른 팀들도 육성하고 있고, 그리고 미국에도 키우고 있고, 뭐 물론 다른 데서도 키우고 있겠지만 저는 비티에스 케이팝 장악력과 그리고 거기서 모은 자금으로 이 투자금이 다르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가 앞으로도 어, 저 오히려 지금은 주가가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서 모을 생각입니다. 제 장기 투자 포트는 이렇고, 제가 지금껏 길게 설명을 이렇게 드렸는데 말은 많이 했지만 결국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의 그런 과거와 현재까지의 성적서를 저처럼 뽑아서 이 성적서가 말해주는 바를 실제로 눈으로 보고 앞으로 지양하고 지향해야 될 게 뭔지 확실히 알고, 내 투자가 지금까지 잘못됐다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지 제 투자, 제 설명, 어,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참고해서 방, 방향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